자, 시노펙스 주주님들 김 대표입니다. 자, 시노펙스가 지금 오전장에는 굉장히 좋은 출발을 시작했는데 갑작스럽게 지금 열 시 반 이후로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지금 마이너스 거의 십팔 퍼센트, 십구 퍼센트까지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지금 고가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빠지고 있어요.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지금 삼십 퍼센트가 넘는 변동성을 만들어내는 것이냐. 갑작스럽게 이렇게 주가가 빠지니까 정말 많은 주주분들께서 도대체 주가가 어떻게 되는 거냐, 이 고점에서 이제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고 있는 거냐, 지금 거래량까지 이렇게 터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간 왜 빠지고 있는지, 앞으로 주가 전망 어떻게 될지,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되는지 제가 긴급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고요. 우리 시노펙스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함부로 제가 지금 구간 대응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준비를 좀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시노펙스가 이 최근에 지금 거래량 다시 한번 크게 들어 올리면서 이전에 만들었던 이 구천칠백 원 구간 이 고점을 돌파를 성공하고 연속적인 상승을 만들어냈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내용들 굉장히 좋고 흐름도 좋았습니다. 근데 갑작스럽게 지금 이 상단 구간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 매도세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한마디로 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한 세력들 이제 차익 실현을 천천히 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오늘 같은 이렇게 급등 장세에서 이 고가권 이 만 삼천 원 이상에서 잡으신 분들께서는 갑작스럽게 지금 매수하자마자 주가가 급락하다 보니까 날벼락이 떨어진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냥 손절하고 말 것이냐, 이런 상황은 여러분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당황할 수가 있지만은 현재 우리가 이 주가상으로 봤을 때는 정확하게 이전 고점을 지지하는 지지 포인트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주가가 빠지더라도 내일부터는 다시 한번 장대 양봉으로 주가가 급등할 수 있는 이런 흐름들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모든 주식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주가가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올라가다가도 이렇게 꺾이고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다가 꺾이고 이런 흐름들이 분명히 나와요. 그렇지만은 이전에 만들었던 고점 구간을 다시 한번 지지하면서 올라주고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를 실패하는데 여기서 돌파 또 실패하면은 이렇게 빠지는 흐름으로 이어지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 고점 돌파하고 빠지고 지지하는 구간, 지금 같은 구간에서 한 번 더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 지금 대략적으로 구천칠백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구천구백 원 이 가격대에는 여러분들 무조건 잡아가야 되는 포인트예요. 특히나 오늘 같은 날 잡아가셔가지고 한 번에 매수하자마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넘게 보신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해서 본전 가격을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 가격 이렇게 지금 또 빠지다가도 지금 바로 보시는 이 주황색선 십일선까지도 지지하면서 버티고 있는 지금 가격에서 무조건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최대한 낮추셔가지고 만 천 원 이하로 낮춰주시면은 이번에 나올 수 있는 내일장 가파른 반등세, 이 양봉에서 우리가 적어도 손실이 아니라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 자, 지금 굉장히 지금 다급한 상황이고 일단은 이제 종가 마감까지 이제 이십 분도 채 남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가격에서 헤매고 그냥 당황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내일 나올 수 있는 또 양봉에서 우리가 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영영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일단은 이 고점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좋은 징조도 아니고 사실상 우리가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은 국면이에요. 다만 최근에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무리 지금 주가가 많이 오른다고 해도 이 손해를 보고 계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전에 만들었던 이 고점 구간에서 나오는 자율적인 이 기술적인 반등을 이용해서 최대한 수익권까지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러한 내용들은 우리 시노펙스 주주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계속해서 이러한 실시간 대응 전략들 중요한 변동성이 있을 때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면서 알려드리고 있었죠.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지금 제가 세 시 문자 보내드리고 바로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제가 보내드린 종목 코멘트 내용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국내 최초로 이 혈액 투석기 이 국산화 기술이 이 십 대 대표 과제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으로 큰 상승이 나왔으나 갑자기 지금 급락세로 전환하면서 지금 이 차익 실현 나오고 이 많은 분들께서 지금 문의를 주시고 계시는 상황이다. 현재 전고점 가격 이제 구천칠백 원 기점으로 이 지지하면서 버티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최근에 고점 잡으신 분들께서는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이 추가 매수 포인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오늘 종가까지 추가 매수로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백이십 분께 이러한 내용들 긴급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께서도 지금 보고 계신 이 대응 문자대로 좀 준비를 하시면은 크게 손실 보지 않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구간에서 안전하게 이제 수익 구간으로 빠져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지금과 놓치지 마시고 한 번씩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고, 제가 주가가 반등 나왔을 때 이 매도 포인트도 한 번 더 잡아 드릴 테니까요. 우리가 이 매도 포인트 이 바빠서 차트를 잘 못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러한 구간 놓치지 않고 싶다, 이 좀 대응 문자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여러분들 상단이 적힌 이 구일삼구 오삼칠사로 시노펙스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종목명 그대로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미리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지금 같은 가파른 변동성 만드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싸게 잡을 수 있는 추가 매수 포인트 알려드릴 뿐더러 다시 한번 이 구간 찍고 올라가는 이 매도 포인트 정확한 구간에서 우리가 수익까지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타점들 잡아서 여러분들 장중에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이렇게 고점 구간 진입하셔가지고 오늘 장중에 가파른 하락세를 보이는 과정 속에서 손절할지 말지 이런 고민들을 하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이 시노펙스 이 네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